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오피셜 트럼프예요. 지금 오피셜 트럼프가 거래량 터트리면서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근데 제가 긴급하게 입수해온 이 상승 파동에 다시 한번 재단이 개입되어 있다라는 발표를 해줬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피셜 트럼프의 lockup 일정이 공개가 됐는데, 지금부터 이 lockup 일정을 통해 제가 많은 분들에게 확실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lockup이라고 하면 악재인 줄 알지만 절대 아니에요. 속으시면 안 된다. 최근에 신퓨처스 코인도 제가 이렇게 시월 이십일일 날 상장했을 때 이 lockup 일정이 시월 이십사일에 했으니까 무조건 매수하셨다. 시월 이십사일에 매도해야 된다라고 자료를 공개해 드렸습니다. lockup 일정. 자, 그렇기 때문에 신퓨처스 움직임 어땠어요? 바닥 라인에서부터 십 원도 안 됐던 종목이 최대 사십오 원까지 올랐다가 정확하게 고점 찍고 우리 수익 내고 나오니까 주가 떨어지죠. 지금부터 lockup 일정 여러분들도 확실한 수익 챙겨 가실 수밖에 없으니까 집중해 주셔야 제가 오피셜 트럼프의 lockup 일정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사천 달러죠. 원화로 오백만 원 상당의 금액을 지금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셔야만 제가 바로 전달드려요. 이 오백만 원 정말 큰 금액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인생을 바꿀 금액은 아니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금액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lockup이라는 걸 통해 이 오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의 시드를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 확실하게 불려드리는 방법 말씀드릴 테니까 이미 lockup이라는 제도를 통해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저희 정보방에 사천 분 이상 넘게 계세요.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누구나 입장 가능하시니까 투자지원금 받고 lockup으로 현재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 들어오셔야 된다. 자, 사천 분이 똘똘 뭉쳐야 우리도 호가를 장악할 수 있는 지배력이 점점 커져요. 나 혼자 일억 매수해봤자 시장에 의미 없지만 사천 분이 일억씩 동시다발적으로 매수를 해준다면 사천억 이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지금부터 저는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재단에서 발표해준 직접적인 lockup 일정을 통해 우리는 일정 매매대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니까 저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지금 빠르게 신청해 주셔야만 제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과 재단에서 발표한 lockup 정보 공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트럼프 코인은, 오피셜 트럼프는 트럼프 코인으로 정말 유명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다? 지속적인 트럼프의 행보에 낙폭세가 떨어졌다. 근데 다시 한번 최바닥 라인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트럼프와 지금 미중 무역 협상 영향으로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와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트럼프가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을 매수하면서 계속해서 코인 시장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피셜 트럼프 재단은 아, 이번에 시장에서 다시 한번 호재가 발표되면서 lockup 일정으로 강력하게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정보로 강력한 수익 챙겨 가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lockup을 좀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나 좀 이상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자, lockup이라는 것은 지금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가 갖고 있는 코인 물량을 아무 때나 너네 현금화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도를 해야 돼. 왜? 가격 급락 방지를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lockup은 어때요? 재단과 투자자가 갖고 있던 코인이 거래소에서 나오면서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바로 주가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부분만 보고 악재다. 근데 아니에요. 재단과 투자자는 이 물량을 시장에 내놓기 위해선 어때요? 저가의 매도를 하지 않고 고가의 매도를 하기 때문에 이 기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앞부분에서 승부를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언론 내 잘못된 상식, 이 뒷부분만 보고 악재라고 하시는데 이렇게만 믿으시면 여러분들은 평생 재단과 세력들에 속고 계시는 겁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가장 중요한 것들은 저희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리지만 매수 타점들 그리고 lockup 일정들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문자 발송도 드려요. 왜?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사천 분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가야 호가를 지배하는 장악력이 커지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세죠. 세력들이 들어올 때요. 자, 세력들이 들어올 때는 언제다? 바로 제가 이 세력봉을 보면서 타점을 드려요. 세력봉이보다 거래량과는 달라요. 거래량은 매수와 매도가 합쳐진 거지만 세력봉은 그날 매수량이 많았는지 매도량이 많았는지 아니면 들어왔다 나갔는지 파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동안 이렇게 박스권에서 떨어졌었던 오피셜 트럼프가 지금 사 일 연속 순매수세로 고개를 들고 있다. 왜? 바로 호재가 나오는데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까지 주가를 빠르게 끌어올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보다 매수 급소 구간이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오피셜 트럼프는 이제 lockup 일정까지 지금부터 들고 계셔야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다. 대신 매도 타점을 놓치시면 주가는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매도의 일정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모든 내용 항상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잖아요. 토큰의 스케줄표대로만 따라 들어오셔도 여러분들은 강력한 수익 낼 수 있다. 지금 언론에서 만든 악재라는 프레임, 제발 좀 그게 공부도 안 해보시고 뉴스 몇 줄 보고 믿으시면 평생 돈을 못 버세요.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냐요. 자, 다시 한번 lock-up이라는 제도와 정확하게 물량 이동표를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lock-up을 통해 강력한 수익 잡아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실 게 아닙니다. 모르면 배우셔야 되고요. 들어오셔서 직접 눈으로 경험하셔야 돼요. 자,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처음 나왔을 때 어땠어요? 많은 분들이 누가 가상자산 시장에 투자를 해, 사기다, 위기다. 결론이 어땠어요? 후회만 남잖아요. 그때 매수했으면 부자가 됐는데 라는 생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lock-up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강력한 수익 잡아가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긴급하게 가져온 만큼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만 수익 낼 수 있다. 돈 벌려고 매매하시는 거지 남들한테 돈 퍼주려고 매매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자, 말씀드린 대로 저희 영상 하단 신청링크 통해서 여러분들은 구독자 인증을 해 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과 같이 lockup 일정 드릴 수 있습니다. 일정 매매대로 따라오셔야 되고요. 아직도 오피셜 트럼프는 시작도 안 했다라는 이유는 오피셜 트럼프의 토큰 언락표를 보시면 시장의 약 사십일 퍼센트가 풀려 있고 앞으로 풀려야 될 물량이 오십구 퍼센트예요. 어때요? 훨씬 많은 물량이 lockup 일정을 통해 시장에 나올 거예요. 그럼 지속적인 변동폭을 만들 건데 우리는 이 일정대로만 따라 들어오셔서 이 고가 수익을 잡아야 된다. 근데 더 무서운 게 뭐다? 지금 시장에 이렇게 사십일 퍼센트 정도가 풀려 있다라고 했는데 이 사십일 퍼센트 잘 기억하세요. 제가 오피셜 트럼프 홀더 말 그대로 지갑들을 분석했더니 한 열 명이 구십이 퍼센트를 쓸어 담았어요. 시장에 나와 있는 사십일 퍼센트의 물량 중에 이렇게 떨어지는데도 구십이 퍼센트의 물량을 열 명이 쓸어 담았어요. 열 개의 지갑에서. 왜? 지금 이 중에 삼십구 퍼센트가 열 명한테 갖고 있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 떨어지는 모든 물량을 누군가 쓸어 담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상승 라인 절대 놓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지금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여러분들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번 lockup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완벽한 수익, 강력한 수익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모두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